일월 육일 새벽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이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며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같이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셨다. 그때 무리가 예수께 밀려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예수께서 보시니 배 두 척이 호숫가에 대어 있고 어부들은 배에서 내려서 그물을 씻고 있었다. 예수께서 그 배 가운데 하나인 시몬의 배에 올라서 그에게 배를 무태서 조금 떼어놓으라고 하신 다음에 배에 앉으시어 무리를 가르치셨다. 예수께서 그 말씀을 그치시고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깊은 데로 나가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대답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대로 하니 많은 고깃대가 걸려들어서 그물이 찢어질 지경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자기들을 도와달라고 하였다. 그들이 와서 고기를 두 배에 가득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다. 시몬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서 말하였다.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베드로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은 그들이 잡은 고기가 엄청나게 많은 것에 놀랐던 것이다. 또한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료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들은 배를 무태에 댄 뒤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어떤 동네에 계실 때 온몸에 나병이 든 사람이 찾아왔다. 그는 예수를 보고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간청하였다. 주님, 하고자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시고 그렇게 해주마, 깨끗하게 되어라 하고 말씀하시니 곧 나병이 그에게서 떠나갔다. 예수께서 그 사람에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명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된 것에 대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서 사람들에게 증거로 삼아라. 그러나 예수의 소문이 더욱더 퍼지니 큰 무리가 그의 말씀도 듣고 또 자기들의 병도 고치고자 하여 모여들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외딴 데로 물러가서 기도하셨다. 아멘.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일들을 계속해서 하십니다. 예수님은 시몬 베드로의 배로 올라가셨고 배를 무태서 조금 떼어놓고 가르침을 시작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으려고 몰려왔는데 음, 호수에 붙어 음, 호수에 있었던 배에 오르셔서 호수로부터 무트로 불어오는 바람을 타고 말을 하게 되면 소리가 좀 잘 전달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시몬 베드로의 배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시몬 베드로가 배를 이렇게 좀 뒤로 띄었을 때 아마 그 배에는 베드로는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 예수님은 그 배 위에서 말씀을 전하고 계셨으니 아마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잘 들을 수 있었던 사람은 베드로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가르치셨을까요? 음, 분명히 예수님은 하느님 나라의 복음을 전달하지 않으셨을까, 그것을 가르치지 않으셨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말씀 마치자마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나아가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생기는 거죠. 예수님이 지금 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신 것은 아닐 텐데 왜 말씀을 마치자마자 고기 잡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시몬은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잡지 못했는데요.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그물을 내리라고 하시니 가서 깊은 데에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권위가 있다는 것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지만 지금 고기를 잡는 것은 분명히 시몬 베드로가 베테랑급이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그 생각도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기를 많이 잡게 되었죠. 고기를 많이 잡게 되었을 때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엎드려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왜 갑자기 죄인이라고 말을 하는 것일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 거죠. 왜 자신을 떠나달라고 할 정도로 예수님이 그만큼 무섭고 자신이 무엇인가 죄를 저질렀다라고 말하고 있는 시몬 베드로의 이 말엔 어떤 뜻이 생길까? 어떤 뜻이 있었을까? 이 장면을 이렇게 상상해서 한번 그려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시몬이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해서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계셨, 있었던 것을 분명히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선포되는 순간에 아마 예수님이 타고 계신 배에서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었던 시몬은 말씀을 듣고 있었던 것 대신 고기를 잡지 못한 것에 대한 생각이 더 많았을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인지는 계속해서 듣고는 있는데 머릿속으로 딴 생각하는 거. 여러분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설교 시간에 딴 생각 하잖아요. 그런데 그때 만약에 설교자가 너 이 생각하고 있었지? 딱 물어보면 아마 그때 그 찔림과 그 두근거림과 뭐 요즘 말로 심장이 쫄깃해지는 그러한 경험들은 분명히 하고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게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마 그래서 당황스러워서 고기를 잡겠다고 했었는지도 모르겠죠. 그런데 정말 고기를 잡고 나니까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께 대해서 어, 내 마음이 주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과 나의 삶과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시몬은 자신이 죄인이라고 말했던 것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마음들을 다 알고 계셨던 예수님은 시몬에게 고기를 잡으라고 하셨던 것이고, 자신의 마음을 들켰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선포되는 그 순간에도 계속 걱정을 하고 있었던 시몬은 아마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또 그 복음에 또 특별히 자신이 모시고 타고 있었던, 음, 태워드렸던 그 예수님, 자기 배에 태워드렸던 예수님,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었지만 아, 내가 이분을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지도 모르지요. 시몬은 자신이 죄인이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말씀과 가르침과 자신의 생각이 전혀 다른 차원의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제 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동료들도 듣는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리고 시몬과 그의 동료들, 야고보와 요한 비롯한 그 사람들은 배, 배를 무태된 뒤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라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알고 자신의 것을 내려놓을 때 제자의 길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리고 십일 절부터는 나병 환자를 고쳐주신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에게 병을 다 고쳐주신 이후에 아무에게도 이 일을 알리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예수님의 소문은 더욱더 널리 퍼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 몰려오게 되지요. 그런데 십육 절, 그러나 예수께서는 외딴 데로 물러가서 기도하셨다. 우리가 또 주목해서 볼 말씀이 여기에 있습니다. 수많은 말, 일을 하시는 예수님이시지만 외딴 곳에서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을 만나고 계속 사역을 이어가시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시는 일을 놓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능력은 하나님과 지속적인 동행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품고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 우리에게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님처럼 늘 주님과 동행하며 기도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계속 있도록 분주함에 빠져서 할 일만 하다가 끝나지 않도록 그 할 일을 왜 해야 하는지 그 목적과 그 삶의 방향이 무엇인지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드리는 중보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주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아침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받게 하시고 주님 따르는 제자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